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국민연금만 있으면 노후는 괜찮겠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2025년 기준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은 월 63만원 수준입니다. 한 달 생활비가 200만원이라면 매달 130만원이 부족합니다. 문제는 이 부족한 돈을 메우기 위해 무작정 투자나 부업을 시작했다가 돈보다 스트레스를 더 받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민연금 외에 월 200을 만드는 현실적인 방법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배당형 ETF로 현금 흐름 만들기. 은행 이자는 3%지만 배당 ETF는 연 5에서 6%의 분배금이 나옵니다. 1천만 원을 넣으면 매달 4만 원 정도의 현금이 생깁니다. 둘째, 소형 월세형 부동산 투자. 퇴직금의 일부를 전세가율이 높은 지역의 오피스텔이나 다가구 주택에 투자해 월세 수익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방법입니다. 셋째, 시니어형 부업. 자산보다 시간을 활용하는 부업. 예를 들어 온라인 강의, 상담, 체험단 활동 등은 작지만 꾸준한 수입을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건 얼마를 벌까보다 얼마나 오래 지속할 수 있을까입니다. 한 달에 200만 원을 벌더라도 그게 10년 동안 유지된다면 그건 이미 성공적인 은퇴 생활입니다. 국민연금은 기초생활비를 위한 안전망일 뿐입니다. 행복한 노후를 위해서는 스스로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돈과인생TV는 당신의 돈이 인생을 지켜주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인생 후반전을 바꾸는 작은 응원입니다.